영양제 제대로 알고 드시나요? 영양제를 올바르게 조합하면 효율적인 건강관리. 잘못된 조합은 효과를 떨어뜨리거나 부작용 초래. 우리 건강을 위해 똑똑하게 챙겨 드세요. 효과적인 조합. 1. 비타민 D와 칼슘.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기 때문에 뼈 건강을 위해 좋은 조합입니다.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2. 비타민C 철분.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촉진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공복 상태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3. 오메가3와 비타민 E. 오메가3 지방산의 산화를 방지하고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시킵니다. 식사와 함께 섭취하세요. 4. 마그네슘과 비타민 B6. 신경 건강과 에너지 대사를 지원하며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자기 전에 복용하면 수면의 질 개선에도 좋습니다. 5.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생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피해야 할 조합. 1. 칼슘과 철분. 칼슘은 철분 흡수를 방해. 두 영양제는 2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세요. 2. 아연, 철분, 고용량 칼슘. 이들 미네랄은 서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분리해서 복용하세요. 3. 비타민 K와 항응고제. 비타민 K는 항응고제의 효과를 저하시킬 수 있으니 분리해서 복용하세요. 4. 오메가3와 고용량 비타민 E. 두 가지 다 혈액 응고를 억제하므로 과다 복용 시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영양제 복용 팁. 1. 지용성 비타민 A, D, K와 오메가3는 지방이 포함된 식사와 함께 섭취하세요. 2. 수용성 비타민 C, B군과 프로바이오틱스는 공복에 복용하면 흡수율을 증가시킵니다. 3. 시간 간격 두기. 흡수 간섭이 우려되는 경우 최소 2시간 간격을 두세요. 4. 기존 질환이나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영양제를 시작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똑똑한 영양제 복용으로 모두 건강하세요.